안녕하세요. 라이브 아카데미 신용하입니다. 영어를 이제 처음 배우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우리가 뭐 운전을 배운다거나 요리를 배운다거나 운동을 배운다거나 할 때 이거를 내가 많이 해야 느는구나라는 것을 당연히 받아들이고 거기에 임하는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운동 배우려고 했다고 해서 갑자기 서점에 가서 책을 사진 않잖아요. 일단 운동을 많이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을 바로 인식을 하는데, 그거랑 영어를 다르게 생각하는 실수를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헬스장에 가잖아요. 헬스장에 가서 운동기구를 사용하는 거를 트레이너한테 배웠다고 쳐요. 운동기구를 활용하는 거를 배웠다고 해서 근육이 생기진 않죠. 운동기구를 활용하는 걸 배웠으면은 그때부터 꾸준하게 그리고 장기간에 걸쳐서 그 운동기구를 활용을 해야 돼요. 올바른 방식으로. 그 과정이 없으면은 근육도 안 생겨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꼭 인식을 제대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영어도 강의를 들었다고 해서 영어가 느는 게 아니에요. 강의에서는 우리가 뭘 어떻게 배워야 하는지를 그거를 얻는 거지, 그거를 가지고 이제 연습을 내가 꾸준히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영어 실력이 이제 완전히 갈리는 거예요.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뭐 3개월 만에 뭐 왕자 복근을 만들어준다, 3개월 만에 뭐 몇 킬로를 빼준다. 물론 가능해야 하겠죠. 근데 그 시간 안에 엄청난 노력이 그만큼 압축되어서 들어가야만 하는 건데, 강사인 내가 이만큼의 내용을 나는 뭐 10년에 걸쳐서 배웠는데 내가 이만큼 잘 정리해서 줬으니까 너는 시행착오 없이 문제 없이 어려움 없이 잘 배울 수 있을 거다. 이게 지식의 저주예요. 아무리 뭔가를 잘 정리를 해서 그대로 그냥 잘 전달을 해줘도 배우는 데는 어차피 똑같은 시간이 걸려요. 시행착오도 그대로 다 겪어야 되고 실수도 다 하면서 이 사람이 10년 배웠던 거를 나는 뭐 2년 만에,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동안 그런 제안을 받았을 때 보통 알고 보면은 어느 정도 틀이 다 잡혀 있더라고요. 어떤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되고, 뭐 수준은 뭐 이 정도로 해서 강의를 구성해서 짜야 된다라는 게 있었는데, 이번 거 같은 경우는 거의 전적으로 자유롭게 제가 구성할 수 있고, 심지어 제가 보통 일하는 곳에서 촬영도 하고 제가 알아서 다 편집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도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같이 하기로 했어요. 피아노를 만약에 배운다고 생각해봐요. 아무리 훌륭한 피아노 선생님이 가르쳐줘도 배우는 사람이 피아노를 안 치면 못 배워요. 이거는 그 어떤 것도 마찬가지예요. 운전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훌륭한 운전 교육자가 나한테 운전을 가르쳐줘도 내가 운전을 안 하면은 절대로 배울 수가 없어요. MKYU에서 이 50개 강의를 통해서 어떤 거를 학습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냐면은 본인이 스스로 영어를 공부를 하는 힘을 길러주고 싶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처음에는 강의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가이드가 필요하니까 뭘 해야 되고 어떻게 배워야 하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 수준 이상 지나가면은 본인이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장기적으로 계속 이어서 할 수가 있어요. MKYU에서 50강의를 통해서 그 힘을 길러줘요. 10년 넘게 영어를 가르쳐오면서 영어 학생들도 물론 많이 만났지만 영어 강사분들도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그런데 영어 강사로서 항상 내면에서 싸움이 벌어지는 게 그게 뭐냐면은 내가 아는 것을 다 알려줘야 되겠다 라는 본능적으로 그렇게 하려는 게 있어요. 그런 식으로 짜여진 강의는 굉장히 어려워요. 너무나도 정보가 많고 실질적으로 내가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키워주는 데에 오히려 방해가 되는 요소들도 많이 섞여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정보가 많으니까. 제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강의는 배우는 사람이 실제로 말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아는 것을 다 알려줘갖고 영어에 대한 많은 지식을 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말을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장 최우선으로 염두에 두고 짜여져 있어요. 우리가 강의를 통해서 모르는 거를 뭐 어휘 됐든 표현이 됐든 문법이 됐든 모르는 거를 새로 배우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것만큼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게 배웠던 거를 까먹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의 기억에 의존할 수도 없어요. 외국인과 영어를 써서 영어로 대화를 하는데 강의나 책에서 배웠던 거를 기억해내서 말로 하는 거는 실제로 <laughs> 그런 일은 없어요. 그 순간에는 이미 내가 익숙한 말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강의를 통해서 배웠던 거를 익숙하게 만드는 그런 체화 과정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반드시 연습을 해야 돼요. 거의 모든 강의에 숙제가 있어요. 그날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해서 한국어를 보고 내가 배웠던 걸 활용해서 영어로 그걸 바꿔보는 그런 숙제가 있고, 바로 이어지는 강의에서 그거를 확인하면서 답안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복습이 거의 매 강의마다 이루어지고 연관이 있는 강의끼리 이어지고 나서 그 강의들을 전반적으로 다시 복습하는 그런 중간 점검, 그런 중간 정리하는 그런 강의들이 중간중간에 자주 있을 거예요. 물론 50강의지만 중요한 거는 그 배웠던 거를 까먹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복습을 정말 많이 하게 되는, 그래서 반복을 많이 유도하는 그런 강의들이 많을 거예요.
영어를 몇 개월 만에 배울 수는 없잖아요. 몇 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는 늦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가 지금 크게 필요하지 않을 때, 필요하다고 느껴지지 않을 때 오히려 시작하는 게 가장 맞는 거예요.